하나, 하나, 둘, 셋. 안 오면 뭐 하면 돼? 안 오면 기다리면 돼요. 시작. 어디로 나가요? 오른쪽. 자, 이건 어디로 나가요? 왼쪽. 다시 이거 어디로 나가요? 오른쪽. 그쵸? 이거 어디로 나가요? 여러분들 이거를 빨리 파악해야 돼요. 대충 디뎌놓고서 그 다음에 두 발로 확실하게 따라 나가는 거겠죠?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지금 보면요, 왼손을 거의 안 해요. 그러니까 느낌이 없어요.
하나,
딱 잡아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딱 힘 줘야 돼요. 자, 공 치는 거 셋.
셋.
하나, 딱 힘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계속.
아, 네.
이거 항상 힘 빠지면 절대 안 돼요. 하나, 둘, 셋. 이거예요, 이거. 다시 시, 천천히 서세요. 하나, 아, 죄송해요. 셋. 다시 왼손, 오른손 들고. 하나, 둘, 셋. 왜 이게 안 나오냐고요. 하나, 하나, 둘. 자, 다리 바꿀 건데 똑같아요. 가볍게 바꾸면서 하나, 둘. 그렇지. 이렇게 맞으면 어때요? 딱. 잘 맞죠? 하나, 둘. 그렇지. 다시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다시. 하나를 밟는데 자꾸 왼발 써서 밟는 게 아니라 오른발만요. 가볍게 디뎌요. 가볍게. 다시 해볼게요. 하나. 방금 계속 움직이죠. 하나. 그렇죠. 이거 움직이지 말고 오면 그냥 오, 오른발만. 어, 그냥 하나. 다시. 하나. 하나, 둘. 이제 오른손 너무 많이 내려가거든요. 더 많이 들으셔야 돼요. 자, 공 치는 거 셋. 자, 열 번 시작. 거기서 공을 맞춰야 돼요. 그냥 세게 맞히지만 가볍게 맞춰보세요. 스윙. 아유, 세게 말고 그냥 이거 움직이지 마세요. 그쵸? 이게 안 맞으면 절대 안 돼요. 이게 여기가. 그쵸? 기다려요. 뭐 급할 필요 없어요. 멈춰 있어요. 멈춰 있어요. 그치? 그거 내리면 뭐 하는 거 그냥 스윙인 거고, 팔 뒤로 빼면은 뭐 스윙인 거고 똑같잖아요. 그거 거기 정거장이라고 생각하면 돼. 항상 멈췄다 나오면 되는 거예요. 시작. 하나. 하나, 둘. 팔꿈치 더 들어야죠. 가볍게 셋. 하나, 둘, 셋. 왼손, 왼손. 하나. 하나, 둘. 자, 왼손 오면 잡아주면서 셋. 잘했어요. 안 오면 뭐 하면 돼? 안 오면 기다리면 돼요. 시작. 왼손에 손에 세게 힘주고 있어요. 안 움직이게. 그 다음에 오면 오케이.
시작. 팔꿈치 더 들고 왼손을 조금 아래로 내려봐요. 아래로 쭉 밀어요. 더 앞으로. 그리고 오른손 좀 더 오버해요. 올라가죠. 왼손 위로 올려봐요. 왼손 위로 올려봐요. 왼손 더 올려봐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팔꿈치 너무 많이 떨어지죠. 앞으로 밀어요. 시작. 손목 써야 돼요. 오케이. 자, 이제 연결해서 멈췄다. 시작. 많이 나가지 말고 조금만. 시작. 왼손 왜 미리 내려가요? 시작. 기다리고 있어요. 오케이. 한 번 더. 시작. 아우, 너무 빨리 친다. 더 기다려야 돼. 시작. 지쳤어. 다음.